전방에 있어요.
Double kill. Multi kill. Special Force.
펜타킬.
와, 펜타킬.
마무리.
Double kill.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뭐야?
뭔 말인지 모르겠다. 여기 갈게요.
꼬꼬거린다고 꼬꼬꼬.
개구 좀 봐주세요.
목표물이 포착되었습니다.
다건 알지.
제한 시간 내에 완전 파괴하십시오.
에.
전방에 있어요.
Double kill. Multi kill. Special Force.
와, 펜타킬.
아, 뭔데?
지렸구요.
아, 개피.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Double kill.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뭐야?
뭐야? 우리 팀 막았다. 우리 팀 막았다.
아, 평준.
미션 중이세요?
아, 펜타킬.
어, 맞아.
맞아, 맞아. 잡았어. 여봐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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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봐나.
백업 양이요? 백업 양이요?
또 옆 갈게요. 셔터빙 하나. 옆빙 하나.
자간에서 약간
뭐 어디야? 와, 여. 여. 여.
큰통 하나, 큰통 하나.
동호 13킬 뭐하게 해야겠다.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동호 이제 11킬 남았다.
방법인데.
<laughs> 11킬 뭐하게 해야겠다.
예? 그러지 마.
졸라 많다. 와. 셔들. 삼박 하나.
포기 양이요?
야, 첫끝발이 개끝발이라고.
염양, 염양.
아니.
아, 옆.
아! 아이씨.
큰 배그.
가비.
2층하고 적배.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저 갈게요.
아, 못 가요. 옆빙 3개다, 3개.
내가 왔어. 삥 먹었어.
왔다, 친구 왔다, 친구 왔다.
아!
옆빙이 좀 심하더라.
삥 먹어.
야,
이게 왜 어디가 되지?
옆 하나.
오빠 오른쪽.
디디디디.
뭐야, 아.
옆 잡았고.
개구 나왔다.
큰통 상여장. 혼자 하나 간다, 큰통 오빠.
적배 개깡 양념.
아, 옆에서 진짜
적배들.
쟁반짜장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적배들, 적배들.
내 이상형 새해 복 많이 받아요.
적배들. 석가리 형 설할게요.
아, 보이지도 않아.
한번 먹어보세요.
쪽문, 쪽문, 쪽문.
아유, 감사합니다.
적배 둘, 둘, 둘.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Somebody help me!
적배 둘이야. 하나 도는 거 조심. 둘이다, 둘, 둘.
아,
둘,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옛날에 벌써 가게에서 그랬던 것 같은데.
맞아요.
맞지?
<laughs> 네.
진짜?
아, 그거 진짜 재밌게 했었는데.
동호 10킬 유지하자.
못할 것 같나? 옆 갈게요.
작전 봐.
옆 전방에 있더라.
돌아갈게요.
자, 가만히 있다. 버핑 칠게. 버핑 하나.
아이씨.
삼박디.
왼쪽 빙 갈게.
삼박 있다, 삼박.
끝에 고핑 하나, 끝에 고핑 하나.
옆 나와있고. 얘 삼박 있어.
아, 예. 아, 죽으신 줄. 왼쪽.
아, 옆도 나왔다. 아.
반셔랑 옆.
반셔 하나 갔다. 반셔 하나 갔다.
반셔, 반셔 안 까고 옆으로 둘.
솔직히 조심해라.
옆 둘. 반셔 하나, 옆 둘. 반셔 둘. 북치기 둘이야, 북치기 둘.
졸라 아프네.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와, 잘 쏘네, 씨. 잘 쏘네. 큰데 갈게요.
이게 많다. 한 3명 있다.
세 명이요? 예.
와.
셔터를 3명 보네.
아, 봤죠? 아, 왜 이렇게 받점이 나냐?
뭐야?
큰데, 큰데, 큰데. <laughs>
아.
위에서 존나 쏜다.
옆들, 옆들, 옆들.
디자인별 양.
아이.
아하하. 잘한세.
반셔 둘, 뒤치기 둘, 형.
개깡 개피. 둘 더 있어, 잠깐만.
스카면 반셔 둘, 반셔 둘.
어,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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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못 쳐다보네.
작지들.
울베로 줘, 울베로 줘.
하나 더.
아니, 울베로 둘, 하나는 다시, 어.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하나 더 남게.
학교에 왜 이렇게 많아?
이 새끼.
끝났어요? 아니구나.
와.
벽 빙 있나?
큰통들, 큰통들, 큰통들.
없어.
빙 하나 쳐줘, 빙 하나 쳐줘.
없어, 없어.
없다고? 3바퀴 있다.
멸박.
잡았어. 옆 하나 줘.
적배하고 영.
적배 필.
연난간 적배.
2층, 2층, 1창, 1창.
뭐야.
자간 하나.
멸박.
나 쉴게.
Special point.
어떻게?
적배, 적배.
이렇게 빙하고,
그러고 보니까 내가 왜 AK를 들었지? 미친 건가?
서로.
것 같은데?
큰 것 같은데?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여기야?
반샷 하나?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아우, 이게 레벨
먹고
핑, 셔핑, 셔핑.
아,
여분 아직? 여분 아직?
뭐야.
어야,
역 갔나 보다, 역 갔나 보다, 역 갔나 보다.
삥 먹었어.
아닌데? 옆 아닌데? 옆 아직 있어요.
너만.
작디 둘.
와.
<laughs> 동호, 씨.
반샷.
상걸, 상걸, 상걸. 상걸 하나.
작디. 둘, 작디 둘 이상.
반셔다이?
잘 좀.
삐삥 조심. 쳤어?
응.
오.
아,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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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다 잡았어.
울배 갔나?
어, 뭐야? 어디야? 2층이네, 2층.
셔터, 셔터.
셔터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뭐, 셔터.
오이씨.
이거 나 작대 밀게.
해요.
작대 밀게요.
가십시오.
야, 씨, 삥, 김동호 삥이다, 이거.
어, 뭐야, 이거?
헷갈렸어.
어!
아이고야.
동호 잘 때 됐나 보다.
여기 앞에 있어.
잠깐 하나. 해보세요.
통 둘.
작통 하나.
하나 개피.
위에 있어, 위에. 뭐야.
작디로 하나 더. 하나 더 작디통. 잡았어?
몰라.
개 밑에.
아, 필.
아, 까비.
야, 바꿔도 필. 작통.
반셔통. 반셔로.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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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아, 마우스 싹 돌렸는데.
작디. 작디통 갔어요?
뒤로 갔어?
응, 작디로 갔어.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동호 대캠 해야겠노? <laughs>
와, 돌면서 하는 거 같은데.
어, 그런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던지는 거.
<laughs> 아, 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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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와, 작대 필. 형, 작대 돌. 차디 필이요.
어디, 어디, 어디?
응, 오, 오빠는 먹었는데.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꼬치 치열하다.
너 꼴찌
저 <laughs> 지금 셋이서 치열해요, 오빠.
아, 삥. 아, 형 작대 내려왔어요, 하나.
대수활.
아, 둘이야.
반샷, 반샷, 반샷.
어?
큰통 둘.
아, 미안해, 웃다가.
큰통 둘. 아, 뒤.
어, 개야. 와.
큰통 둘 더. 큰통 둘.
개야. 두 마리.
킬 안 하고 있는데 꼴찌를 안 내려간다.
진심, 진짜.
그러게요. <laughs> 킬을 안 하고 있는데.
경고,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킬을 안 하고 있는데.
개야, 두 마리, 두 마리.
포도랑
셔터에 있을 거예요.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아, 개핀데.
예비.
동호 찬스다. 대막이냐, 대막이냐.
옆 갈게요.
예, 좋아.
셔터보단 큰 통 가자.
아이고.
와, 폭 봐라, 옆에, 씨. 안 돼!
동호 지금 불사적이다.
1창에 핑 2개.
큰통 상걸 하나? 목이야. 아, 폭 또 뭐야.
어!
아, 진짜.
지면 좋아.
작통 하나, 큰 니둘.
질 일 없나? 지면 좋아. 저줘.
줘?
안 돼.
오이.
개꿀.
컨통, 컨통, 컨통.
대막, 대막.
그냥
대막이다, 이거.
이게?
저주세요.
두 분 다 잡을게요. 30킬 마무리.
뭐? 난 그냥 죽을게, 그냥.
아니야.
저줘.
아, 나삥.
야, 내 앞에 큰 통. 잡았네. 제가 꼴찌했습니다.
안 돼. 성녀요.
그 상태에서 그 울베로.
뭐야?
아, 씨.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오! <laughs>
일부러 진 척 하노.
아.
저 3킬만 하면 되나?
아니, 엄청 안타까워하고 있는데.
마무리 할라 했는데.
여기서 동호 1kill 하면 대박이다.
꼴찌 알고 있지.
앞이.
등지 안녕하세요.
온다. 삥 깐다.
자, 작 비었어요.
둘이 아니야? 나 간다.
다 비었다.
아, 못 잡았다!
아, 안 죽어. 와, 필. 아. 야, 씨. 저게 안 죽네.
지면 좋아.
내 30킬 못했노.
이기세요.
이번에 없는데?
이겨야 돼요. 안 돼.
방금 없는데?
죽었는데?
이거 작설 누가 작설? 작설 좀. 뺐다 뺐다.
와, 작설 없는데, 씨.
<laughs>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작서로 페이크 죽었다.
꼴찌 탈출해야겠다.
지금부터 방에 들어가겠어, 김동호. 자, 이걸
아, 동호 나 1kill.
아,
<laughs>
엄마 튀어. 아, 다 뛰나가 안 돼.
삼갈 적배.
야, 야, 졸라 많아.
아, 삼갈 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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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삼갈,
어, 야,
빨리, 빨리, 빨리.
적배?
어.
야!
아우, 30킬 맞추기 왜 이리 힘들어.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딱 끝났지, 동아.
아주 좋습니다. 아,
나 한 5번째 킬 안 하고.
와.
열심히 뺏어 먹으러 가네.
Going up to school, just a regular day. Meeting all your mates and you feel okay. You wanna be tough, that's a rule at school. Never tough enough, so you play it cool. Someone call you out, wanna make a bad. I know a game I can beat you at. He's got the fair, don't wanna be a chicken, you're a macho man. Alive and kicking you a showboat, not a no-no. You go higher, you go faster. What if it comes to a massive disaster?